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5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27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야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그 은혜를 누리면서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죠. 이 은혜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선물과도 같은 하루로 그렇게 만들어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기 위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또한 이뿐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또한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정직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 14장까지만 보아도요, 남유다 왕이었던 아마샤의 교만으로 인하여서 유다는요, 성전까지 약탈당하는 비참한 상태를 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여로보암 2세가 다스렸던 북이스라엘은 굉장히 번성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유다는 굉장히 힘들어졌는데 북이스라엘은 굉장히 번성했다라고 하는 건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또 정반대의 상황이 전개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남유다의 10대 왕 아사랴는요, 이 아사랴는 아마샤의 아들이죠. 이 아사랴는 나라를 52년간 통치하면서 나라를 굉장히 안정되게 만들었습니다. 역대하 26장에 보시면 오늘 본문과 병행구절인데 아마샤의 아들로 웃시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본문 열왕기하 15장에 보시면 이 아마샤의 아들로 누가 언급되고 있죠? 아사랴입니다. 그런데 지금 역대하 26장에서는 웃시야라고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굉장히 헷갈리기 쉬운데요. 사실 이 아사랴와 웃시야는 동일 인물입니다. 그런데 대체로 우리는 웃시야 왕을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이 시간 이 왕에 대해서 웃시야라고 그렇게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본문과 병행구절인 역대하 26장을 보시면 본문과 같이 웃시야 왕에 대한 행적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 행적을 살펴보면 웃시야는 블레셋을 정복하기도 하고 많은 망대를 또 세우고 또 강력한 군대를 거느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웃시야가 그간 비참했던 남유다를 그렇게 다시 한번 강한 나라로 세울 수 있었을까요? 본문 3절에 보십시오. 아사랴가, 이 아사랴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웃시야입니다. 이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여러분, 그렇다면 웃시야가 도대체 어떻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보니까 이 아사랴가, 즉 웃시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정직히 행하였는가? 이에 대해서 역대하 26장에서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26장 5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즉 이 웃시야는요, 선지자의 가르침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어려운 때에는 하나님께 묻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행하는 것을 성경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자, 하나님을 항상 찾고 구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과 잘됨이었어요. 여러분, 이것을 다르게 말한다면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웃시야가 하나님을 찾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정직한 자, 즉 항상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는 하나님 보시기에 잘됨, 형통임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보시기에 잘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치고 선포하며 약속하고 있는 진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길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복들을 누리시길 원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 즉 오늘 본문의 웃시야처럼 항상 하나님을 찾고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겸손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여서 정말 큰 은혜를 누린 이 웃시야의 남은 여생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안타깝게도 웃시야는 선지자가 죽고 나자 현재 나라의 부강과 여러 가지 것들을 자신이 이룬 것으로 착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웃시야는 교만해졌어요. 역대하 26장 16절에 보시면 그가 강성하여 지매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교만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범죄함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직접 제사장의 직무를 행하려고 했습니다. 웃시야를 제지하려고 했던 제사장들의 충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러한 제사장들에게 화를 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역대하의 말씀을 보니까 웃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제사장들에게 화를 낼 때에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자신이 무엇이라도 된 듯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교만하게 행하니까 하나님은 나병을 통해서 그를 벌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그의 말로는 굉장히 비참해졌습니다. 여러분, 웃시야가 항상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 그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했을 때, 그렇게 하나님이 보실 때에 정직한 삶을 살았을 때에 하나님은 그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나라가 더 부강해지고 강력해졌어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자신이 무엇이라도 된 듯 교만해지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는 하나님이 내리신 벌로 인하여서 나병에 걸리고 남은 생애를 별궁에 격리되어서 초라하게 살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겸손하게 받아야 된다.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더욱더 낮은 자세로 주님을 따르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절대 교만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를 누릴 때마다 날마다 이것은 나의 힘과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과 감사의 고백이 멈추면 안 되는 것입니다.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면 정직하게 살아갈까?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 앞에 예배자요, 또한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갈까? 이것을 고민하면서 주님 앞에 더욱 정직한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베드로전서 5장 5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더 큰 은혜와 복을 누리기 위해서 더욱더 겸손한 삶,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도 더욱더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더욱더 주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고자 몸부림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현재의 그 은혜도 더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더 큰 선물과도 같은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사람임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항상 하나님을 찾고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웃시야는 그렇게 정직하게 살아갔을 때 하나님의 형통과 평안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을 때 더욱더 겸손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웃시야는 교만하여서 나병에 걸리게 되었고 여생을 별궁에서 외롭게 보내는 그러한 벌을 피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과 평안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원한다라고 한다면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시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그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항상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 풍성한 은혜를 이미 소유했다면 계속해서 더욱더 겸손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절대 교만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 왕들, 특별히 이 열왕기 상하에 나오는 이 왕들의 이야기를 보면 교만해졌을 때 어떤 왕이든 다 무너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말씀들을 통해서 깨달은 그 사실대로 더욱더 주님 앞에 정직하고 겸손해야 함을 잊지 말고 온전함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풍성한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정직하고 겸손함으로 살아가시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갑니다. 주의 얼굴을 바라봅니다. 두 손을 들고 겸비함으로 하나 되어 주께 나아갑니다. 주의 은혜에 목마릅니다. 주의 음성을 사모합니다. 두려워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하늘의 문 열어주소서. 주의 긍휼 베푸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보좌와 그 영광을 보게 하소서. 주 얼굴 빛 비춰주소서. 위로의 손으로 만져주소서. 우리로 주님을 간증하는 주인공 되어 주를 자랑케 하소서.
주여 들으소서, 응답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소서. 주의 이름 위하여, 주의 영광 위하여, 주의 교회를 일으키소서. 하늘의 문 열어주소서. 주의 긍휼 베푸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보좌와 그 영광을 보게 하소서. 주 얼굴 빛 비춰주소서. 위로의 손으로 만져주소서. 우리로 주님을 간증하는 주인공 되어 주를 자랑케 하소서.